왜 사람들에게 착하게 대하면 항상 내가 손해를 보게 될까요? 착하게 살았는데 왜 더 지치고 억울한 건 나였을까요? 늘 이해하고 양보하고 사과했습니다. 그런데 돌아온 건 무시와 피로뿐이었습니다. 이제는 알겠습니다. 무관심이야말로 나를 지킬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걸요. 그건 비정함이 아니라 생존입니다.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웠습니다. 참아야 한다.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한다. 화를 내면 안 된다. 착한 게 최고라고요. 하지만 사회는 그렇게 굴지 않는 사람에게 보상을 줍니다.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선을 넘는 사람이 원하는 걸 가져갑니다. 조용하고 순한 사람은 조용히 소외됩니다. 그 사람은 착해서 뭐든 다 해줘. 이 말 칭찬이 아닙니다. 착한 사람은 늘 떠맡고 책임지고 감정까지 소모당합니다. 문제가 생기면 늘 먼저 사과하고 부탁을 받으면 거절하지 못하고 수락합니다. 그러다 보면 어느새 모든 책임이 내 몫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은 그걸 당연하게 여깁니다. 무관심이 필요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. 무관심은 마음을 닫는 게 아닙니다. 마음을 낭비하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. 모두에게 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모두에게 친절할 필요도 없습니다. 다만 이제는 나 자신에게는 가혹하지 않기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 거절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그건 제 역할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말은 무례가 아닙니다. 나를 지키기 위한 표현입니다. 모든 말에 반응하지 않아도 됩니다. 모든 상황에 끼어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방어입니다. 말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지켜질 수 있습니다. 무반응, 무표정, 무리액션. 이 세 가지가 나를 지켜줍니다. 사람들이 가끔 말합니다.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냐고요. 하지만 그건 제가 조용히 저를 돌보고 있다는 뜻입니다.
예전에는 모든 메시지에 답했고 모든 감정에 반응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받아들입니다. 착하게 살아온 분들은 압니다. 그 끝이 어디로 향하는지를요. 그건 소진이고 침묵이고 외로움입니다. 아무도 챙겨주지 않고 결국 가장 먼저 무너지는 사람이 됩니다. 무관심해지면 달라집니다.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바뀝니다. 더 이상 함부로 부탁하지 않습니다. 선을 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더 조심스러워집니다. 내가 나를 우선시하자 세상도 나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바로 무관심의 힘입니다. 착함이 미덕이던 시대는 끝났습니다. 이제는 경계가 미덕입니다. 거절할 줄 아는 사람, 감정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, 무관심이라는 기술을 아는 사람이 살아남습니다. 저도 예전에는 모든 사람에게 잘하고 싶었습니다. 나쁜 사람으로 보이기 싫었습니다. 그래서 싫은 말도 삼키고 억울한 일도 넘겼습니다. 그런데 그 결과는 늘 같았습니다. 지친 나와 당연하게 여기는 주변 사람들. 이제는 다릅니다. 이제는 제 감정을 먼저 챙깁니다. 먼저 말하지 않고 먼저 행동하지 않습니다. 무관심하게 거리를 둡니다. 그러면 훨씬 덜 다칩니다. 더 이상 모두에게 친절할 필요 없습니다. 모든 부탁에 응할 필요도 없습니다. 무관심해지기로 결정하는 그 순간, 인생은 비로소 나의 손으로 돌아옵니다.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. 무관심은 차가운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따뜻해지기 위한 선택이었다고요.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괜찮습니다. 내가 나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만, 그거 하나면 충분합니다. 이제는 나도 나 자신에게 착해지려고 합니다. 그게 진짜 지혜로운 삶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.